자, 구십칠 페이지 삼백오십팔 번. 그래서 개념카드 뒷면에다가, 아, 개념카드 뒷면까지 했어야 되는데. 일 번. 일단은 개형을 그립니다. 개형. 개형이 뭐라고 했어? 대충의 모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래서 개형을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뭐를 신경 쓰면 돼? 시작점과 그 다음에 접할 때를 찾으면 됩니다. 시작점과 접할 때. 이거 두 개 찾으면 돼. 이 두 개 정말 중요하다. 시작점과 접할 때. 저 두 가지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야. 예를 들어 주자, 여기다가. 개형. 개형은 보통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생겼잖아. 근데 거기에서 시작점, 시작점 지날 때와 접할 때를 찾아서 이게 접할 때죠. 그 다음에 이게 시작점이죠. 그래서 이때 몇 개가 되는 거야? 저 두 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사이에서도 계속 두 개고 여기일 때 한 개, 뭐 이런 느낌. 만난다니까. 어쨌든 한 개든 두 개든 다 만난다니까. <coughs> 이런 거 해주시면 되고. 그러니까 정말 만난다 만나지 않는다 이것만 얘기하고 있는 거야. 되겠지? 그래서 그 예전에 명원고 시험에서 어떻게 나왔냐면 개수를 K 값에 따라서 개수를 다 불러줘 이렇게 했었어. 그래서 영 개 만날 때, 그러니까 안 만날 때, 한 개 만날 때, 뭐 두 개 만날 때 이런 식으로 전부 분류해서 서술형으로 각각의 다 부분 점수를 다 채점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시작점과 접할 때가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되겠지? 그 다음에 만나지 않을 때. 만나지 않을 때는 저 y는 케이엑스 있지? y는 케이엑스. y는 케이엑스를 분석해야 돼. 얘가 뭐였어? 기울기를 모르는 직선 아니었어? 기울기를 모르는 직선. 기울기 모르는 직선입니다. 그럼 어떻게 푼다고 했어? 반드시 지나는 점을 찾아야 돼. 반드시 지나는 점인데 이거를 반드시 지나는 점을 나중에 자기가 자기가 필기해 놓은 걸 보면서도 반드시 얘들아 지나는 점을 찾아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반드시 지날 수밖에 없는 점이 있어. 반드시 지날 수밖에 없는 점이 있어. 밖에 없는 점. 음. 반드시 지날 수밖에 없는 점을 찾아가지고 그거랑 그냥 그래프 그려서 확인하는 거야. 그래프 그려서 확인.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삼 번은 그 풀이는 뭐 적으려면 적고 아니면은 저 K 값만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되겠다. 이제 풀이 들어갈게. 자, 풀이 첫 번째. 하, 첫 번째 이거 갑니다. y는 요거 마이너스에 삼의 x 플러스 이에다가 이렇게 마이너스 육. 우리 나중에 수 원에 가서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 다음에 삼각함수 이런 거 하겠지만 그때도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기본형이 제일 중요합니다. 기본형. 기본형은 얘가 y는 루트 삼 엑스일 때잖아. 맞지? 삼은 못 바꾸기 때문에. 그래서 루트 삼 엑스일 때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잖아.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여기 달려있지. 그럼 얘는 x게 아니라 사실 y 거죠? 그러면 x축 대칭인 거잖아. 되겠어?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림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긴 거야, 얘는. 그림은 이렇게 생긴 거야. 되겠죠? 그래서 굳이 좌표 평면에 그리자면은 여기, 여기 그려서 하진 않을 거거든. 제일 처음에 이렇게 있었는데 밑으로 이렇게 내려온 거야. 따라왔죠? 그 상태에서 마이너스 이 그리고 마이너스 육. 그러면 왼쪽으로 두 칸 가고 밑으로 여섯 칸 갔는데 관심 없다고. 관심 없고 여기를 그냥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해되죠? 아, 이 문제는 좀 관심 있겠네, 근데. 근데 얘가 그 저 어디 갔어? y는 케이엑스. y는 케이엑스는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되죠. 아, 그림을 좀 잘못 그렸네. 얘는 좀 필요하네, 그지? 얘는 위치가 필요하긴 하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대충 여기 있다 치고 요렇게 해서 그림을 또 잘못 그렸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요렇게 내려왔다고 생각해. 이거랑 얘는 반드시 지날 수밖에 없는 점이 어디야? 영, 영이란 말이야. 여기서 기울기가 달라지면서 하면 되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으면 만나는 거고, 맞지? 이렇게 그으면 안 만나는 건데 그 경계가 어디냐를 보면 되는 거잖아. 그 경계가 어디가 되는 겁니까? 여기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까? 여기 있는 파란색, 아, 초록색을 구한 다음에 <coughs> 초록색보다 크면 됩니다. 이러면 됩니까? 맞아? 크면 돼? 근데 크다가 이렇게 돼도 되죠. 영 돼도 되지. 맞아? 그다음에 이거 살짝 이렇게 올라가도 돼? 그건 안 돼, 그지? 왜냐면 지금은 안 맞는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얘가 계속 간다고. 얘도 계속 가면 언젠가 만나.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우리는 되는 거를 초록색으로 전부 다 표시를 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요 사이에 들어오면 다 되는 거야. 요 사이에 들어오면 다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그래서 우리는 얘만 그리면 된다. 그래서 초록색은, 아, 여기, 여기 초록색은 안 되는 거야. 경계는 안 되는 거죠. 되겠지? 그래서 뭐 지날 때를 구해주면 됩니까? 저 시작점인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지날 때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이 케이 이렇게. 그래서 케이가 삼이죠. 됩니까? 그러면 삼보다는 어쨌든 커야 된다. 이 말이 삼보다 커야 돼.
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삼보다 크면 돼, 그지?
생각보다 작아.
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작아야 돼?
기울기는 그런.
아, 작아야 돼. 미안, 미안. 삼보다 작아야 돼, 맞지? 삼보다 작아야 되는 거지. 삼보다 작으면서 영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되죠. 그래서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케이가 삼보다 작아주시면 되겠다. 되겠지? 그래서 여기에 답이 영과 일과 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세 개. 됐죠? 여기다가 저 시작점. 그림은 대충 그려놔야 되나? 아니, 하면 알 거야. 여기까지 했으면 알 거야.